엄마야, 오, 살아있었어. 어우. 자, 보이십니까? 자, 카메라 켜기죠? 한 마리. 자, 무시급 한 오백 그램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심해했습니다. 아, 다리 심해까지. 자, <laughs> 무급. 자, 얼음 속으로 들어가라. <laughs> 방금 카메라 켜기 전에 무시급 한 마리가 올라왔어요. 자, 날씨 기가 막히죠? 구름 한 점은 없네요. 바람도 지금 딱 시원할 만큼 살짝 불고, 진짜 낚시하기에는 최고의 계절 시월 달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초근투입니다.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울진에서 팁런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도착해서 팁런 낚시 활성도도 체크했고, 그리고 아까 낮에 일어나서 배에서 이것저것, 오늘은 보팅하는 것도 보팅이지만 그동안 보팅에서 못했던 이런 확성기, 기존에 확성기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바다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런 브라켓들이 삭아갖고 떨어졌어요. 하고 이번이 두 번째로 좀 교체하는 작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낚시 거치대 기존에 사 구짜리가 있었는데 장어를 더 잡기 위해서 또 사 구를 더 설치할 겁니다. 기타 이런 슬리브, 뭐 나이타, 절연 테이프 빨간색, 뭐 이런 거, 기타적인 뭐 니퍼. 아, 이건 간단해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만 인가해주고 요 송신기 마이크, 마이크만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거 해주는 게 이제 배들 뭐 무선배나 이런 애들이 좀 가, 과격하게 레저배를 무시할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나 여기 있다. 한번 빵 해주는 거지 뭐.
신호, 어, 신호로 경고를 주는 거죠. 그 사람들이 못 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생각합니다. 전 필수로 달려고 합니다. 뭐 안 달아도 상관은 없어요.
오케이, 잘했어. 어, 어.
<laughs>
주인공은 손이야.
내구성이 뭐 이거 가격이 만, 만, 만 얼마짜리인데 뭐 엄청 좋진 않아요. 그냥 쓰시다가 고장나면 고치면 되지. 잘 닦아주고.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십 호랑 드라이버 기존 위치 좀 변경할게요. 자, 기존에 있던 자리를 저쪽으로 옮깁니다. 이제 무늬 시즌 끝나면 야간 붕장어 낚시를 시작할 거예요. 그걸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좌측에 하나, 둘, 여기 세 개, 저 앞에 네 개, 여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됩니다. 총 여덟 구. 아, 얘도 지금 하나가 고장 났거든요. 교체 작업을 합니다. 어우, 높, 높아요. 자, 새 걸로 갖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 저녁에 되면 자동으로 이게 불이 들어와요. 야간 trailing 하거나 할 때 사람들이 인식하라고 최소한의 예방책으로 해놓은 겁니다. 이것저것 다 하고 이제 토요일날 해질녘이 돼서 포인트에 나왔습니다. 카메라 켜기 전 무식급으로 시작해서 이제 막 포인트 이동해 갖고 두 번째 탐색하고 있어요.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볼게요. 화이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배는 제가 소유하고 있는 비비엠 오이공이라는 레저보트입니다. 팁런 낚시가 약간 집중을 요하는 낚시이다 보니까 이게 말하는 멘트나 이런 게 조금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는 막 활성도가 좋지 않아서 야 이러고 촬영하고 있지만 일단 이제 피딩 걸리면 집중을 좀 할 겁니다. 자, 조류가 너무 안 가서 옮겨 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아직 저녁이 되려면은 약 한 시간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 피딩 한번 걸려서 영상에 꼭 담고 싶네요.
뭔 줄 알았지. 나 이제 막 내렸거든.
왔다 왔다 왔습니다. 작아 작아 작아.
없네. 조그만 되네.
자, 한수. <laughs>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진실의 방으로. <laughs> 어, 내 일할 줄 알았네. 자, 믿음의 불끈 체리. <laughs> 요걸로 지금 두 마리째입니다.
물이 좀 있긴 하는 건가 보네.
저 초리를 유심히 봐야 돼요. 팁런 낚시는 초리가 이렇게 펴지거나 초리가 꾹 먹는 거, 그 입질 파악을 빨리 해야 돼요. 와이프한테도 알려줘도 와이프도 그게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꿀렁이네 사장.
자, 이제 해가 좀 서산으로 많이 기울었네요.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조류가 이제 살짝씩 살아나고 있어요. 이 수면 위에 봐봐. 수면 위에 지금 뭐가,
아, 그래? 한번 던질까?
어, 줄을 막 겁나 건드려. <gasps> 뭐야 이거. 자, 메탈로 지금 여기 무슨 어군인지 몰라도 엄청 엄청나게 왔어요. 문의하다가 손님 고기가 지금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어 빠졌어. 이렇게, 어, 오케이, 또 왔어. 아, 얘 고등어인지 뭔지 몰라. 어, 이거 뭐야 이거. 고등어네. 아, 뭐야, 만새기인가? 야, 만새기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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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들면 안 돼. 발 줄을 잡아, 줄을. 아니면 뜰채, 뜰채 하자, 뜰채. 다 만새기야. 어군 보이시죠? 이게 다 만새기 어군이에요. 이 만새기가 점령을 했네요. 아, 징글징글하다. 자, 가라. 자, 무슨 고기인지 확인하고 싶어서 지금 메탈 게임을 해봤고요. 전 고등어나 삼치 그런 애들인 줄 알았는데 만새기. 하. 자, 지금 여기 연안 쪽은 만새기 어군은 전혀 없어요. 한 십오 미터 이상으로 가면 엄청난 만새기 어군 때문에 낚시 불가입니다. 자, 십일 미터권으로 왔고요. 자, 애기 교체하고 좀 더 무거운 걸로 바닥을 긁어 볼게요. 아우, 지금 뭐 거의 삼십 분 이상을 꽝 치고 있는데 무늬가 갑자기 안 나와요. 아, 안 나온다. 왠지 이번 흘림에 한 마리가 나올 것 같아요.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
<laughs> 나 잡았어.
이거 와이프가 잡았어요, 와이프. 자, 와이프 축하드립니다. <laughs>
고구마?
드디어 와이프 손맛 봤습니다.
해방. 맞다. 와. 아우, 드디어 한 마리 왔어. 아, 아, 발 하나, 발 하나. 촉수. 어우, 아우, 진짜.
어? 작지만.
잠깐만. 얘 뗐어?
이거 다 줄까?
야, 진짜 얼마만이야. 한 마리 올라왔네요. 하, 진짜. 그래도 지금 이 같은 자리 흘리면서 와이프랑 한 마리씩 뽑았습니다. 여기서. 요 핑크 자기의 믿음의 애기. 어, 왔다, 왔어. 야, 문이야, 문이 있어. 오케이, 왔습니다. 어허, 어허. 무늬 됐어. 자, 감자 사이즈. 아하하. 자, 들어가 있어라. 아, 오케이. 무늬가 있었어. 바람이 딱 죽고 하니까 딱 낚시하기가 딱 좋아지네. 자, 열 시 삼십육 분. 딱 열한 시까지만 해보자. 자, 이제 슬슬 마무리 해야 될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화려한 피딩은 없었지만 진짜 힘든 낚시였어요.
물이 옆에 또 튀어나온 것 같아.
어, 왔다. 오케이, 봐. 오케이. 그치, 나올 때 해야지. 자, 무늬. 어, 자, 무늬 또 한 수 했습니다. <laughs> 야, 들어가라. 오케이. 야, 졸려하던 와이프도 다시 낚싯대를 잡게 하는 무늬 오징어의 입질. 저기 있다, 무늬 떴다, 저기. 저거, 저거 보이지? 여기 주변 다 떴네. 꽤 있다, 꽤 있어. 왔어. 오, 야, 미쳤다, 미쳤다. 오케이. 야, 미쳤다리.
무늬.
어, 저 옵니다. 오, 야, 오, 우와, 어, 어, 네. 이야. 자, 한 마리 또 추가요. 야, 기분 너무 좋아요. 지금 철수하려고 했다가 지금 여기서 지금 몇 마리를 잡고 있는 거야?
어, 빠졌어, 빠졌어. 와, 무늬 활성도 겁나 좋아요 지금. 오케이, 또 왔습니다. <laughs> 야, 우와, 와, 미쳤다 진짜. 우와, 진짜 대박. <laughs> 드디어 저도 무늬를 마음껏 잡고 있습니다. 어. 와, 사이즈가, 우와, 진정한 고구마. 무급 되기 전에 사이즈. 오케이. <laughs> 대박. 철수하기 전에 드디어 피딩 걸렸어요. 확 올리기도 하고 막 땡겨가기도 하고. 어. 오케이, 또 왔어. <laughs> 왔습니다. 미쳤다. 오. <laughs> 나 무늬를 진짜 갑오징어 잡듯이 잡고 있어. 우와. 오케이, 얘는 조금 작은 사이즈. 감자. 자, 얘는 감자.
어씨, 얘 좀 다시 닦아야 되겠다.
어. 어, 지금 바다에 무늬랑 고등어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다 고등어 보이세요? 고등어. 아. 자, 심해합니다. 일로 와.
도망가고 있었어? 걔는 이거 하나에 들어갈라나? 어떻게 지금?
우당탕탕 했다 진짜. 자, 이제 열한 시 반이거든요. 마지막 흘림하고 진짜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무늬 잡으면서 제일 많이 잡은 날인 것 같아요. 어, 왔다. 아, 왔습니다. 네, 크진 않아요. 작아요. 아, 어, 어우, 촉수, 촉수. 어, 뭐야. 어, 저쪽으로 날아갔어. 아, 한 마리. 그래도 샤크리하고 폴링 하는데 딱 그걸 먹고 있었나봐. 아, 샤크리도 안 돼, 씨. 아. 어, 왔어. <laughs> 샤크리도 안 돼, 막 그러고 있는데 왔어. 두 마리째. 마지막 흘림에서. 자, 잡았습니다. <laughs> 와이프가 당수심에 당, 어우, 저것도 됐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즐겁게 했네요. 무늬가 총 열한 마리 나왔어요. 처음에 잘 나오고 중간에 한 두세 시간이 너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좀 제대로 손맛 봤어요. 이제 열두 시 됐고 저희도 이제 좀 쉬러 가야 되니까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릴게요.